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경상남도 고성에 있는 구절산에 왔어요. 구절산 출렁다리가 있는데 출렁다리 아래 폭포가 있고요. 비가 온 다음날 폭포가 엄청 멋있게 보인다 해서 그래서 마침 어제 저녁에 비가 와서 오늘 제가 구절산에 왔고요. 그리고 주차는 폭포 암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요, 여기서 출발해서 출렁다리를 구경하고 올라가서 구절산 정상을 찍고 이렇게 내려와서 원점회귀를 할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처음에는 이런 완만한 아스팔트 임도길이 계속돼요. 이제 드디어 폭포암에 다 왔고요. 저 위쪽으로 출렁다리가 보이고 저 아래 폭포가 보이는데요. 폭포에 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드디어 폭포암에 도착했어요. 저기 출렁다리가 보이고 저 아래 폭포가 보여요. 폭포암 뒤로 보이는 출렁다리가 아주 멋있어요. 조금밖에 안 올라왔는데 여기저기 묫진보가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다른 등산이랑 느낌이 좀 달라요. 지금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고요. 저희는요, 바로 구절산 정상으로 가지 않고 출렁다리를 들렸다 다시 일로 와서 구절산 정상으로 갈 거예요. 드디어 출렁다리에 다 왔어요. 어, 되게 흔들릴 것 같아요.
오, 조심.
어, 흔들려.
어,
많이 흔들려요, 다리가.
출렁다리 맞네요.
이제 출렁다리를 보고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하는데요. 초반에 다른 산행 유분들이 많아서 저희 것도 다 알았어요. 이제 정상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어, 불맛집. 어, 원래 불맛집이어야 되는데요. 여기가 지금 불맛집이 아니에요. 우와, 신기하다.
오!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와! 드디어 정상에 다 왔어요. 드디어 구절산 정상에 도착했고요. 해발 오백육십사 미터고요. 지금 정상에 구름이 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도 시원해서 좋아요.
산에서 먹는 간식은 맛있어요. 지금 이제 간식을 먹고 나니까 정말 view가 좋아졌어요. 아까보다 더 선명해졌어요. 저쪽에 정상석이 보이고요. 우리 이제 내려가요. 저희는요, 내려가는 길은요, 온 길로 안 가고요. 폭포 백호농골 쪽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희 산행 리본을 다 하산길에도 되게 멋진 view가 나오는 데도 있고요. 저기 구름에 가린 산은요, 거류산이래요. 이 옆에 바위길이 되게 멋있게 있어요.
여기가 지금 백호 동굴이고요. 이 위에 성심각이라고 적혀있어요. 그리고 안에 촛불에 불이 켜져 있어요. 오늘은 제가 세 시간 동안 오 킬로미터를 걸어서 구절산 정상을 다녀왔어요. 비 오는 날이었지만 괜찮은 산행이었고요. 제 뒤에 보이는 출렁다리가 아주 멋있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